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분께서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날마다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모든 일을 저희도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벗이 있는데 한밤중에 그 벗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였다고 하자. 여보게 빵 3개만 구워주게. 내 벗이 길을 가다가 나에게 들렀는데 내놓을 것이 없네. 그러면 그 사람이 안에서 나를 괴롭히지 말게 벌써 문을 닫아 걸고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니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가 없네 하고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이 벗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는 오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를 복음을 통해 듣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님의 기도의 원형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기도의 전반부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이름을 먼저 부르는 거죠. 우리가 기도할 때 이렇게 하느님을 부르는 것은 하느님을 살아계신 하느님으로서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느님으로서 우리의 믿음이 담긴 그런 초청, 초대, 하느님과의 만남을 의미합니다. 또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때 인격적인 대화라고 합니다. 하느님과 대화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대화의 훌륭한 그런 실례가 바로 오늘 제일독서에 아브라함이 하느님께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하느님께 믿음이 충실한 자세로 아주 겸손하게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하느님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그 하느님과의 이런 기도를 통해서, 하느님과의 인격적인 대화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받은 삶으로 바꾸어갈 수 있죠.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성체조배를 몇 시간씩 하시는 분이신데, 근데 그 자매님이랑 이렇게 잠깐 얘기해 보는데 남편이랑 그렇게 사이가 안 좋대요. 남편이랑 얘기하면 대화가 안 돼요. 그냥 속상해 죽겠어요. 남편이 그냥 로또예요, 로또. 너무 안 맞아요. 하나도 안 맞아. 그래가지고 그냥 말만 하면은 이렇게 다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기도를 열심히 잘 하시는 분이신데 왜 남편과 대화가 안 통하지? 그게 신기한 거죠. 그러니까 하느님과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은 반드시 남편과도 대화가 잘 통하게 돼 있거든요. 근데 남편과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거는 기도에 많은 시간을, 성체조배에 많은 시간을 이렇게 쓰고는 있지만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독백을 하고 있는 거죠. 자기 말만 하고 있거나 자기 생각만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이게 서로 생각이 왔다 갔다 하고 뜻이 왔다 갔다 하고 또 우리의 여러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왔다 갔다 해야 대화를 통해서 서로 가깝게 되고 친밀하게 되고 일치하게 돼 있는데, 하느님과 만약 그렇게 인격적인 대화를 했다면 그런 방식으로 하느님과 대화하듯이 남편과도 이제 대화해야 되는 거죠. 근데 하느님의 뜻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반증이 됩니다. 남편과 대화가 안 된다, 소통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우리가 기도 생활을 통해서 하느님과 인격적인 대화를 하고 나면 우리는 더욱더 하느님의 마음을 잘 알게 되고 하느님의 뜻을 너무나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그 하느님께서 우리를 엄청 사랑하신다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주님의 기도의 전반부의 내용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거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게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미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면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바람이, 우리의 소망이 이미 성취됐다는 것을 이렇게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미 영원한 생명과 행복이 주어졌다는 것을 이렇게 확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행복을 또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였음을 다 깨닫고 믿고 소망하는 분들이시죠? 아멘. 네, 하느님께서 이토록 이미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거는 주님의 기도 후반부에 들어서면서 일용할 양식을 청하는 거죠. 그 일용할 양식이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영원한 생명, 영원한 행복, 죄로부터의 구원의 은혜를 이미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놀라우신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을 제가 이 세상에서 실천하고 열매를 맺는데 꼭 필요한 것들을 청한다는 거죠. 내가 아직 못 받아서 구원받지 못해서 아니면 영원한 생명과 행복에 이르지 못해서 그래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미 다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미 다 받았다는 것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증거할 수 있으려면 일용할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실천을 청하는 거죠. 실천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그래서 그것이 건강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지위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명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 자체를 우리는 목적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고 우리에게 얼마나 은혜 베푸셨는지를 깨달았기 때문에 이미 받았다고 확신하고 기도하는 거여서 이런 건강이나 재물이나 명예나 권력이나 우리가 청하는 것들은 이렇게 우리가 받은 것들을 증거하는 데 필요하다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사실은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이 기도의 하느님과의 이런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하게 되는 기도는 결국에는 중재 기도인 거죠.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니죠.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특별히 자기 조카 롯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한 사람들, 구원의 은총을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지도 못하고 영원한 행복에 이르게 하지도 못하는 것들을 위해서 그걸 목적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중재 기도인 거죠. 그래서 이 중재 기도를 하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악에서 구해달라고 이렇게 주님의 기도는 마무리됩니다. 우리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하는 기도, 뜻에 맞추어서 하는 기도라면 반드시 일용할 양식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증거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받게 되었다는 것을 이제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때때로 일용할 양식을 청했는데도 그것을 받지 못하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큰 유혹이 되는 거죠. 유혹과 악에서 우리를 구해달라는 이 주님의 기도의 후반부 마지막 종결 부분은 하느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것, 하느님의 사랑과 은혜를 불신하게 하는 것, 부정하게 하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달라는 거죠. 그래서 악마는 우리가 성경에서 등장하여서 우리에게 일관되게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하느님을 불신하라는 거죠. 하느님을 부정하라는 거죠. 네 스스로 하느님처럼 되고 네 스스로 이 세상에서 행복을 추구하라는 거죠. 하느님 없이 살라는 것을 우리는 유혹이고 그것을 악이라고 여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일용할 양식을 청했음에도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주시지는 않는구나 라고 여기는 거죠. 지금은 좋은 때가 아닌가 보다 하고 하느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계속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안 주신다고 하면, 아, 이것은 나에게 좋지 않은 거구나. 하나님께서 다른 더 좋은 곳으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다음에 나에게 주실 것이구나 하고 계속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변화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일용할 양식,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얻음으로써 우리가 하느님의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예수님처럼 변화되어서 이제 하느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중보기도적인 삶을, 또 중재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이제 하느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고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는 거죠. 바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기 때문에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라는 예수님의 겟세마니 동산에서의 기도를 우리도 해야겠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우리가 여전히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자체에 드러납니다. 성령을 받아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곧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하셨는데, 우리 모두 다 성령 받은 사람들로서 하느님의 사랑을, 또 하느님의 은혜를, 또 하느님의 마음을 지니고서 늘 하느님과 대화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령의 뜻에 따라서 선한 열매를 많이 맺고 모든 사람들을 위한 중재와 중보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